안녕하십니까. 엘엘엠 기반 주식투자 assistant Smart Stock Assistant SSA 프로젝트를 맡은 이 팀의 오성현입니다. 저희, 지금부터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저희 SSA Smart Stock Assistant는 사용자가 원하는 특정 주식의 공시, 뉴스, 주가와 같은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기반으로 해당 주식의 미래 전망을 분석하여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핵심 가치는 사용자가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세 가지 주요 개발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첫째, 단순한 주가 예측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저희는 정확한 단일 주가를 예측하기보다 긍정, 중립, 부정의 확률 높은 시나리오별 전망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둘째, 엘엘엠을 활용한 심층 분석입니다. 대규모 언어 모델을 활용해 복잡한 금융 데이터와 수많은 뉴스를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셋째, 사용자 중심 디자인입니다. 직관적인 웹 기반 인터페이스를 통해 사용자가 쉽게, 쉽고 편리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경험을 최적화하였습니다. 네, 다음 슬라이드는 주요 기능입니다. 어, 크게 종합정보 제공, 엘엘엠 기반 뉴스 분석, 그리고 사용자 인터페이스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종합정보 제공입니다. 사용자가 특정 주식을 검색하면 종합적인 금융 정보를 제공합니다. 여기에는 실시간 주가와 변동 추이, 기업의 주요 경영활동 및 재무 관련 공시정보, 그리고 피이알, 피비알, 알오이와 같은 핵심 재무지표가 포함됩니다. 둘째, 저희 서비스의 핵심인, 핵심인 엘엘엠 기반 뉴스 분석 기능입니다. 이 과정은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일 단계는 핵심 키워드 추출입니다. 입력된 주식 정보에서 중요한 키워드를 먼저 추출합니다. 이 단계는 실시간 뉴스 수집입니다. 추출된 키워드를 기반으로 관련된 실시간 뉴스를 수집합니다. 마지막 세 단계는 긍정, 부정, 톤 분석입니다. 수집된 뉴스의 논조와 톤을 엘엘엠이 분석하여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를 판단하고 이를 종합해 미래 전망을 제시합니다. 셋째, 사용자 인터페이스입니다. 사용자는 직관적으로 설계된 웹 기반 인터페이스를 통해 원하는 주식 정보를 쉽게 입력하고 조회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국내 상장 주식을 대상으로 검색 및 분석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엘엘엠 기반 뉴스 분석에서 말한 첫 번째 핵심 키워드 추출에 입력된 주식 정보는 앞으로도 나오겠지만 검색된 주식 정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여기 보이는 그림은 저희 서버의 구조를 나타냅니다. 사용자가 주식 정보를 요청하면 stock 서버가 관련 주식 정보를 가져옵니다. 이 정보는 엘엘엠으로 전달되어 키워드 추출에 사용됩니다. 추출된 키워드는 뉴스 서버로 가서 뉴스 찾기에 활용되며 찾은 뉴스와 주식 정보가 다시 엘엘엠으로 모여 전망 분석을 수행합니다. 이 모든 정보가 정리되어 최종적으로 사용자에게 제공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각 서버가 자신만의 책임을 가지고 분리된 작업을 실행하는 모듈화된 아키텍처를 채택하였습니다. Spring 에이피아이 서버가 메인 시스템으로서 요청을 처리하고 데이터 수집 서버, 엘엘엠 분석 서버 등 전문화된 서버와 통신합니다. 또한 다양한 플랫폼과 유연한 연동을 위해 RESTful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의 상호 운용성을 높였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말씀드릴 거는 기술 스택입니다. 저희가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사용한 기술 스택입니다. 이제 backend는 안정적이고 성능이 뛰어난 자바 십칠과 빠른 개발을 지원하는 Spring Boot를 사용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구조화된 데이터 저장을 위해 마이에스큐엘을, 그리고 빠른 응답 속도와 caching을 위해 in-memory store인 Redis를 함께 활용했습니다. 배포 환경은 구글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하며 컨테이너화된 애플리케이션의 자동 배포 및 관리를 위한 Kubernetes, 즉 케이팔에스를 사용합니다. 에이피아이 형식은 말씀드린 RESTful 에이피아이를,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인 웹 기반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두 가지 핵심 과제에 직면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피아이 제약 및 비용 문제였습니다. 금융 데이터와 엘엘엠 에이피아이는 대부분 유료이거나 사용량 제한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저희의 해결 전략은 데이터 caching과 선별적 데이터 수집입니다. Redis를 활용해 불필요한 에이피아이 호출을 최소화하고 사용자 요청 시 꼭 필요한 정보만을 선별적으로 수집하여 비용과 자원 소모를 효율화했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엘엘엠의 환각 현상과 예측의 불확실성이었습니다. 엘엘엠이 현실과 괴리된 분석 결과를 내놓을 수 있다는 문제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엘엘엠 분석 정확도 향상에 집중하였습니다. 먼저 다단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적용했습니다. 단순 분석이 아니라 키워드 추출, 중요도 평가, 종합 전망 분석 등 여러 단계로 프롬프트를 세분화하여 엘엘엠이 더 정확한 분석을 하도록 요, 유도하였습니다. 또한 알에이지 기술을 도입하였습니다. 엘엘엠이 내부 지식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최신 지식을 적극적으로 참조하게 하여 hallucination을 최소화하고 정보의 최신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두 가지 중요한 의의를 가집니다. 첫째, 개인 투자자의 정보 비대칭성 해소입니다. 정보 접근성과 분석 시간이 부족한 개인 투자자에게 엘엘엠을 활용해 핵심 금융 인사이트를 빠르게 추출, 요약하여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돕습니다. 둘째, 엘엘엠의 금융 도메인 적용 가능성 검증입니다. 신뢰도가 생명인 금융 분야에서 다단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과 알에이지를 통해 엘엘엠이 얼마나 신뢰성 있는 분석 도구로 활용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검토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화면이 저희 에스에스에이가 제공하는 분석 리포트의 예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아이 종합 분석 요약, 주요 재무지표, 최신 뉴스와 공시, 그리고 강점 위협 요인과 함께 best worst neutral의 시나리오별 종합 전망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관리입니다. 저희는 핵심 기능의 완벽한 구현, 구글 클라우드 쿠버네티스 환경에서의 안정적인 배포, 그리고 최초 요청 일 분, 캐시된 요청 오 초 이내 응답 속도를 성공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팀원별 역할 분담과 간트 차트에 보이는 개발 일정을 준수하여 프로젝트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결론 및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 SSA 프로젝트는 엘엘엠 기반의 심층 분석을 통해 사용자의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저희는 <laughs> 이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에게 신뢰할 수 있는 투자 정보를 제공하고 복잡한 금융 데이터의 접근성을 향상시키며 궁극적으로 사용자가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본 프로젝트가 투자자들이 보다 효과적으로 재무적 결정을 내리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 팀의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